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독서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홍천여고에 나와 있습니다. 네티즌 여러분들이 기증해주신 책을 대표로 전달하기 위해 홍대리들이 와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모두 잘 할 수 있죠?
네.
자, 그럼 우리 한번 가볼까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래, 가자!
독서 열풍이 불고 있다는 홍천여고. 책이 들어올 공간을 마련하느라 아침부터 분주한 모습입니다. 이 트럭의 책은 약 육천여 권. 모두 홍천여고에 전달될 책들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힘든 내색 없이 열심히 책을 나르고 있는 친구들.
원래 교실로 들어가려고 해서 여러분도 열화와 같이 또 책을 풀어보고 싶다고 해서 한번 재밌게 해보세요.
홍대리들도 책 정리에 열중하면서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천진난만한 얼굴로 장난을 치는 모습을 보니 제 고등학교 시절이 떠오르네요. 와, 순식간에 책 정리가 끝났습니다. 학생들에게 소감을 들어보지 않을 수 없겠죠? 의진홍대리를 연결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케이 홍대리 최혜진입니다. 저는 지금 홍천여고 도서기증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많은 학생들이 모여 있는데 한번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책들을 기증받게 되었는데 혹시 소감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먼저 저희가 이렇게 많은 책을 기증받게 되어서 너무 자랑스럽고, 저희가 현재 동아리 활동이나 여러 가지 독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 책을 계기로, 아, 이 책을 읽으면서 같이 토론할 수 있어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른 학생 이야기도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많은 책들을 기증해 주신 분들께 한 말씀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친구들과 함께 성장하고 넓은 세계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이 책을 기증해 주셨다고 생각하고요. 친구들과 이 책을 통해 많은 토론을 하며 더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어서 정말 영광스럽고 감사드립니다. 이 책을 기증해 주신 이선영님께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에이케이 홍대리 최의진이었습니다.
학생들만큼이나 독서 교육에 열정적인 두 분. 학생들과 기증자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는데요.
얘들아, 책을 읽는다는 것은 나를 지키면서 살 수 있는 길이야. 책 열심히 읽자.
네, 이렇게 도서관에 멋진 밥상 차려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얘들아, 너희들이 와서 먹기만 하면 돼. 얼른 와.
네, 지금까지 홍천여고 도서 기증의 현장이었는데요. 저희는 지식 나눔을 했다는 생각에 굉장히 뿌듯합니다. 이번 연도에는 약 육천억 원의 도서가 기증되었는데요. 내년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현판 전달을 끝으로 제구 회 사랑의 도서기증 캠페인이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강원도의 추위까지 녹일 수 있었던 하루였는데요. 내년 십 회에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시간을 많이 갖고 토론을 하, 하며.
홍여고 도서 기증의 현장이었는데요. 네, 까먹었어요. <laughs> 다시 할게요.